안녕하십니까, 중고차성지 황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가지 스토리가 있는, 제 개인적인 스토리가 있는 차량이고요. 대형 세단입니다. 비교 대상 차량들은 BMW사에는 7 시리즈, 아우디에는 A8, 벤츠에는 S클래스. 하지만 브랜드의 이미지 타격으로 진짜 이 정도의 컨디션이 이 금액에 나올 수 있는 수입 대형 세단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 이 차입니다. 재규어 XJ 8세대 모델의 SWB 등급 럭셔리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차량이 두 가지의 혜택이 있는 분한테 굉장히 용이한 차량이에요. 일단 차량은 3000cc, 뭐 4000cc 그런 게 아니라 2.0이고요. 1번 복지카드가 있으신 분이나 2번 2000cc 이하의 차량들만 세금 혜택이나 어떠한 복지 혜택이 있으신 분들이 대형 세단을 타고 싶은데 탈 수 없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용이한 2000cc 대형 세단의 차량을 한번 준비해 본 겁니다. 일단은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5년 5월 15일 날 최초 등록이 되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88,000km대를 운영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는 아쉽게도 뼈대는 먹은 건 없지만 완벽한 무사고는 아닙니다. 여기 운전석 도어, 지금 이 부분이 교환이 아닙니다. 도색을 한 겁니다. 판금 도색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성능이 보이시겠지만 W 표시가 되어 있고요. 살짝 비춰서 아시겠지만 도색에 이질감이 있거나 도장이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전 촬영하지 않습니다. 근데 흰색, 까다로운 흰색인데도 이질감이 없어서 제가 촬영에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 이외에 엔진 및 미션에 누유, 누수, 과다, 불량 이러한 체크되어 있는 곳 전혀 없는 거 확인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의 아주 매력적인 히스토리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전화 주신 분들이 많이 이 차가 신차가 얼마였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이 차의 신차 가격은 부가세 제외 1억 990만 원이라는 아주 높은 가격의 차량이었고요. 오늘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50만 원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다시 말씀드리지만 2000cc 이하의 차량을 타셔야 되는 그러한 분들한테 제격인 재규어 XJ 외관 컨디션 보시면서 나머지 보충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전면부 한번 비춰드리면요, 깔끔합니다. 뭐 도장에 이질감 없고 깨끗하고 그러한 전면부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하단부 전방감지 센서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이쪽에 크롬부 그릴, 항상 제가 크롬이 있는 부분들은 변질이 있는지 백화현상이 있는지 항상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이 그릴만 변경하더라도 범퍼를 떼야 됩니다. 그러면 성능 하단부에 이제 뭐 범퍼 탈부착 흔적 있음 이런 게 뜨거나, 아니면 이 크롬 그릴만 변경을 하려고 해도 이 비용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크롬 그릴 부분을 항상 강조하는 게, 백화현상이 있는 차량들은 참 이게 좀 없어 보여요, 차가. 그래서 제가 이걸 좀 강조를 하는 부분이고요. 이어서 측면 한번 싹 비치겠습니다. 차가 굉장히 길고 크기 때문에 영상에 한 방에 담길지는 모르겠으나 현재 도장 상태, 광 상태, 현재 컨디션 아주 매우 우수합니다. 차가 굉장히 길어서 대형차를 타시고 싶어 하셨는데 세금 걱정이 좀 있으셨던 분들한테는 최고의 차량입니다. 자, 보조석 뒤에 휠, 이쪽 부분에 약간의 흠집은 보입니다. 약간의 흠집은 보이고요. 현재 타이어 잔존량 95%입니다. 왜냐? 타이어를 교체하고 100km도 주행 안 한 신품 타이어입니다. 금호 마제스티 승용차 전용 타이어고요. 보조석 앞에 휠은 지금 약간의 때가 있을 뿐 흠집 나거나 기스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앞에 타이어 역시 같이 갈았으니까 95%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차가 굉장히 길죠. 여러분들이 이제 첫 화면에 보셨겠지만 굉장히 긴 거를 좀 확인하실 수 있고, 확실히 대형차라서 카메라 한 방에 담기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와 같이, 자, 또 인기 있는 화이트 바디에 대형차에 2000cc에 이 차가 또 승차감이 예술이거든요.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 주시고요. 재규어 과거 2000년도 초반에 XJ를 제가 운전한 게 아니라 옆에 얻어 탔을 때 그때 저 느꼈습니다. 아, 이 재규어가 예전에 그 재규어가 하체의 세팅, 그 다음에 운전자, 동승자, 후석자한테 주는 그 승차감은 가히 예술이구나. 그래서 과거의 어르신들이 대형차는 재규어 재규어 했구나. 하지만 지금은 브랜드가 재규어 랜드로버로 합쳐지고 또 해외에 팔리게 되고 자금난에 의해서 뭐 기술 개발이 좀 늦어지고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이 차량까지는 그러한 승차감이 좀 적용된 듯 합니다. 승차감은 꼭 오셔서 저랑 같이 시운전 해보시자고요. 정말 따봉입니다. 따봉. 자, 이어서 측 후면부 비치면서 후면부 나머지 쭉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굉장히 긴 테일 램프 형상, 그리고 굉장히 큰 트렁크의 형상, 그런 게 좀 비춰지고요. 과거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약간의 약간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러한 디자인 요소는 조금 다를 수가 있다. 다만 지금 뒷바퀴가 끝나는 지점부터 제가 발이 270이거든요. 하나, 둘, 반개까지의 범퍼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는 long body라고 좀 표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long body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확실하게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대형 세단의 또 진가는 뒷자리에 탔을 때 그 편안한 승차감은 그거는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정말 따봉입니다. 따봉. 자, 이어서 여기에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트렁크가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이어지고요. 확실히 대형 세단답게 실내가 널찍합니다. 굉장히 크고 현재 트렁크 내장 상태도 뽀송뽀송하고 좋습니다. 뭐 트렁크가 들어온 차량들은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실었던 차량들은 좀 있는데 해당 차량은 아주 뽀송뽀송하고 깨끗합니다. 하단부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배터리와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있고요. 배터리는 AGM 배터리로 2023년에 교환했다고 누가 마킹을 해놨네요. AGM 배터리의 수명은 보통 키로수로 따지면 7만 킬로, 그리고 연도수로 따지면 한 4년 반에서 5년 정도 씁니다. 그리고 나서 배터리의 수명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부드럽게 닫히는 전동 트렁크 확인하시면서 이어서 운전석 후측방부터 사이드면 한번 쑥 비춰드리겠습니다. 깨끗하죠? 확실히 인기 많은 화이트 계열의 바디에 지금 뭐 눌리거나 찍힌 것도 전혀 없거든요. 아주 아주 깔끔한데 제가 지금 하나 봤어요. 저 요 부분이 스크래치 난 데가 있는데 지금 손톱으로 걸리진 않거든요. 아, 요거는 요 정도의 흠집은 있는데 제가 만약에 구매하신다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같이 광택집을 가서 확인을 하거나 그러한 부분은 조치는 조금이라도 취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앞에 휠 깔끔하고요. 아쉽게도 운전석 뒤에 휠 이쪽 부분에는 이게 파인 게 아니라 어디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보도블럭이 고무인 곳, 그쪽에 부딪혀서 그 고무가 여기에 달라붙었네요. 근데 이것도 역시 칠이 날아갔을 수가 있다. 다만 파이거나 기스나거나 그런 부분 아닌 거, 그런 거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상단부에는 썬루프 아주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처음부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대형 세단을 타고 싶으신데 2000cc의 배기량을 갖고 있는 엔진을 소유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제격인 대형 세단이고요. 외관 보셨으니까 이제 실내 가서 나머지의 우아한 실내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가시죠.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대시보드 디자인 형상 및 컨디션부터 이어서 실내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깔끔하고 굉장히 준수한 현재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잔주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만 찢어짐, 트여짐 뭐 그런 것들 전혀 없는 거 확인시켜 드렸고요. 운전석은 당연히 대형 세단이니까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은 아쉽게도 전동 시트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키는 하나입니다. 아쉽게도 하나고요. 브레이크 밟고 시동을 이렇게 눌렀을 때 아주 부드럽게 시동이 걸리는 게 지금 한번 느껴지실 겁니다. 자, 계기판상 실키로수 비추면서 나머지 디자인 및 제가 최대한 알고 있는 설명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실키로수 비춰드리겠습니다. 여기 좌측에 현재 88,644km 현재 실키로수 비춰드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고, 지금 제가 핸들로 움켜쥐고 있을 때도 잔진동이 올라오지 않는 걸, 영상으로 제가 말씀만 드릴 수 있지 이게 좀 실질적으로 제가 전달이 안 되어서 아쉽긴 하지만 엔진 컨디션 및 뭐 미션 컨디션 아주 우수한 차량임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핸들을 비췄을 때 당연히 1억이 넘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전동 핸들이고요. 정상 작동하고요. 이쪽에는 전화 받는 버튼, 끊는 버튼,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계기판 모드 및 볼륨 조절하는 버튼과 우측에는 뭐 라디오를 듣거나 내가 어떤 음악을 듣고 있을 때 이렇게 트랙을 넘기는 버튼, 그 다음에 OK 버튼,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재규어 XJ의 고질병이 이러한 버튼부들이 굉장히 끈끈해요. 끈끈하거나 불량률이 많은데 해당 제품 끈끈한 거 전혀 없이 그냥 일반 버튼 느낌입니다. 이게 재규어 XJ의 고질병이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부분 없는 거 제 영상 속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비춰드리면요. 가운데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지금 현재 외부 이게 맵이 지니 맵인 것 같습니다. 지니 맵인데 우측 하단부 보시면 재규어라고 써 있는 걸 보면요. 당시 15년도에 출고가 됐을 때는 이 맵이 순정 맵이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이렇게 송풍구, 부러진 것 없고요. 재규어 정품 아날로그 시계. 왜 대형 세단들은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가 비치가 되어 있잖아요. 현재 2시 51분 정확하게 2시 51분인 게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를 넣었을 때 이렇게 깔끔하고 선명한 후방 카메라가 지금 비춰지고 있고요. 우측, 자, 좌측 주차 가이드라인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의 화질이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한 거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옆 사람이 내릴 때 문을 열어주는 버튼과 이렇게 언락, 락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폰으로 연결하는 버튼부가 있고, 자, 종료 버튼과 풀 오토 에어컨, 자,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 옆에 쪽에 보시면 메뉴 버튼을 눌렀을 때 지금 여기에 시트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좌석에 이렇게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없지만 열선 시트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가능한 거고요. 그 뒤쪽에는 이렇게 체인지 레버가 다이얼식인데요. 시동을 껐을 때 이렇게 들어가고요. 다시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끄게 되면 이렇게 다이얼이 올라오는, 방금 올라오는 거 확인하셨고 정상 작동합니다. 그 뒤쪽에는 지금 눈길 전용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킹 시스템, 그 다음에 우측에는 컵홀더를 이렇게 양쪽으로 다 꺼낼 수 있고요. 내가 한 잔만 넣겠다 그러면 앞쪽만 열고, 그 다음에 내가 뒤쪽에 넣겠다 그럼 뒤쪽만 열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닫혀 있는 모습이 좀 저는 아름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뒤쪽에는 이렇게 눌렀을 때 아주 조그만 수납함이 있습니다. 흡사 휴대폰이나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은 담배 한 갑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뒤쪽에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넓은 공간, USB 포트와 AUX 포트, 그 다음에 12V 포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ECM 룸미러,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이 좌측 안쪽에 지금 영상에 보이시나요? 이걸 좀 살짝 꺾어 볼게요. 하이패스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널찍한 썬루프고요. 이렇게 1단으로 눌렀을 땐 틴팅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되네요. 누르고 있으면 널찍하고, 지금 이제 영상에 보면 느끼셨을 거예요. 썬루프의 개방이 굉장히 빠릅니다. 좋네요. 1단은 무조건 틴팅이 되어 있고, 한 번 더 눌렀을 때 완벽하게 닫히는, 중앙 버튼 눌렀을 때는 이렇게 블라인드가 이렇게 싹 닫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좋네요. 자, 지금 이제 썬루프면 보였고요. 아쉽게도 이쪽 지금 천장 내장재에 약간의 오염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구매하신 분한테 제가 업체에 가서 전용 약품을 써서 깨끗하게 지워드리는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구매하신 분이 속상할 것 같아요. 제가 요거는 최대한 지울 수 있는 업체로 연결을 해서 제가 지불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규어의 실내가 ambient light가 없지만 이러한 약간 민트 색상의 이러한 불빛들이 굉장히 예쁘고요. 제가 제규어 XE나 XF를 탔을 때 느끼는 그 느낌이 똑같습니다. 차가 아주 꽉 차 보입니다. 그래서 안정감을 좀 주는 것 같고요. 앞에 모습 다 보셨으니 이제 뒷자리에 가서 대형 세단의 뒷자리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뒷자리 가시죠. 뒷자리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시트 내장 컨디션 비춰드리면서 나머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이 armrest를 올려서 중앙부의 컨디션을 정확하게 좀 비춰드릴게요. 일단은 뭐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틀어지거나 먹은 곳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뒷좌석에 좀 여유 있으신 분, 그분들이 많이 좀 탑승을 해서 이 차량을 이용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앞에 컨디션보다 거의 동일한, 그러니까 앞자리와 뒷자리의 컨디션이 동일하다. 그 뜻은 뭐냐? 보통의 차량들은 오너분들이 주행을 하시니까 뒷자리 컨디션은 거의 새 거거든요. 자녀가 있는 분 아니면. 근데 이 차량은 뒷자리에 좀 여유가 있으신 회장님들이나 그러한 분들이 탑승을 하셔서 탑승을 했던 흔적이 있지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그런 걸 좀 말씀을 드리면서, 가운데는 송풍구 부러진 것 없고요. 디자인 굉장히 이쁩니다. 하단부에 보시면 12V 소켓이 두 군데 양쪽으로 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쉽게도 통풍은 안 되지만 열선을 눌렀을 때 양쪽 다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부에 armrest를 내렸을 때 이 버튼을 누르면 앞에 요만한 공간이 나오고요. 뒤쪽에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컵홀더가 나오는 그러한 형상과 옆에는 휴대폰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그러한 조그만 수납 공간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이러한 뭐 앉았을 때 넓이는 당연하거니와 집 앉았을 때 이 가죽, 그 다음에 시트의 푹신함, 착좌감이라고 표현을 하죠. 매우 우수합니다. 매우 우수하고 제가 이렇게 좀 누웠는데도 좀 약간 눕듯이 표현을 하는데도 굉장히 편하네요. 정말 좋은 걸 좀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중앙부에 지금 앞에서 블라인드를 핸들링을 했고 이 뒤에서 조그마한 블라인드를 핸들링을 하면 이렇게 지금 요 정도에는 제가 손이 24cm니까 한 26cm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조그마한 블라인드가 2차적으로 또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열었을 때 뒷자리만 느끼는 그러한 개방감, 이런 걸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심하네요. 디자인 요소적으로 굉장히 좀 세심한 것 같고, 뒷자리의 천장부도 내장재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앞자리에 저거 한 부분만 좀 아쉽다는 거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재규어 XJ 2000cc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형 세단, 오늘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50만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위아래 나와 있는 번호는 동일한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 말고 다른 차량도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고, 그러면 제가 더 열심히 하는 힘의 원천이 되니까 그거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지금까지 재규어 XJ를 브리핑했던 중고차성지 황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